신앙의 오류 수정 핵심 포인트, 일반인 평소 신앙의 오류에 관하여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 계획하심의 뜻을 따라서 오늘도 계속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인류 사회가 그러한 사실을 모르고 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지구촌 신앙인 사회 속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원하시는 천국의 일들이 원만하게 순조롭게 진행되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려 천국의 상황에 대해서 미리 여러분들에게 알려 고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천국의 계획을 말씀으로 대언 사역으로 선언하게 됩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종들을 동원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에 관하여 천국의 일들을 말씀 사역으로 구체적으로 알려가게 된다는 것을 천국이 선언하게 됩니다. 지구촌 교회 소속의 일반인 신앙인 사회는 자신들이 드려지는 기도에 관하여 천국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상황이 있다는 것을 저는 모르고 신앙과 우리들의 현실과 매칭되는 이러한 천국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우리들의 신앙의 유용성을 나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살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게 됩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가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여러분들에게 따로 세워지는 사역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천국의 여러 일들이 천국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다만 그러한 영계 사실을 여러분들이 말씀과 설교로 들어본 적이 없어 여러분들이 미리 말씀을 들어도 천국에 관한 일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게 됩니다. 일반인 사회, 회중사회에게는 천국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이런 권한이 허용되지 않게 됩니다. 천국 영계의 영적 접근 권한이 있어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천국을 알 수 있는 길이 아직도 전혀 구체적으로 열려진 적이 없어서 다만 교회가 일반적인 평소에 자신들이 배운 신앙과 학식 학문의 기준으로 단지 천국을 사람의 생각 기준으로 추측하는 이러한 억측 상황에서 계속 살고 있다는 점이 결국은 신앙의 많은 여러 문제점을 낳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람과 초거대 거대 조직의 세상의 사회는 인간사회 군집 조직 사회의 사회적인 생존의 필요성을 따라 영적인 신앙의 나라도 스스로 생존의 필요성에 따라 창조적으로 스스로 만들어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다는 점을 가르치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세상과 다른 영적인 천국의 다른 영적 공간 세계를 사도 요한의 계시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종들의 천국의 부름의 상황에서 전개되어지는 놀라운 신비적인 영계의 체험의 일들을 구체적으로 성서 말씀으로 자세히 언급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서 말씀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님의 종들의 설교를 통해서 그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자세히 들을 수 있는 이러한 설교 메시지를 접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을 부르 가실 때 하나님께서 좌정하고 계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보좌로 그의 하나님의 선택되어진 종들을 직접 영을 소환해 가시는 방법으로 하늘 공간 위로 불러 올려진 하나님의 사람들의 하나님의 종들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대화하시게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천국의 하나님의 귀한 천국의 하나님의 종의 부름의 섭리를 따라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 강력한 성령의 권능의 힘으로 천국에 올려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종들이 천국으로 올려져 입성하게 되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성서에 구체적으로 언급이 된 부분들이 여러 성경 구절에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다만 교회가 그러한 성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종들의 천국 소환의 입성 과정을 정확히 모르고 천국 성, 천국 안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놀라운 이러한 일들이 성서 말씀으로 영계 상황이라는 영적인 상황들이 표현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간의 지식과 학식으로는 그 천국의 상황을 정확히 이해 납득하기가 불가능한 현실을 지나갈 뿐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천국으로 입성하는 것은 하나님의 결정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천국과 천계의 영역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과 만나는 영적인 어, 영의 만남의 접근 권한을 허락받게 됩니다. 그것은 이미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의 천국 사역에 대해서 일반 교회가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전혀 그러한 다른 영계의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관해서 전혀 감지 못하고 인지 못하는 데서 심지어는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천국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불신하거나 또는 신비주의라는 이러한 개념으로 매도해버리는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지구촌의 교회 안에서 벌어지게 된다는 점을 부정적인 이러한 일들이라 지적하게 됩니다. 오늘도 천국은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에서 세워하신 하나님의 종들의 대언 사역 메시지로 여러분들에게 천국의 일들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우리들의 삶의 현실과 연결성 가운데 말씀하시게 된다는 점을 말씀으로 전하게 됩니다. 이것은 천국의 일들이 우리는 거의 들어오지 못했다고 한다고 할지라도 천국의 일들이 실시간으로 우리들의 현실과 연결되어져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하나님의 종들의 대언 메시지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실시간 개념 사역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어져 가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친히 오늘도 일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천국은 천국의 상황 속에서 천국의 조직들이 일사불란하게 조직화되어지고 연결되어져 일하면서 활발히 천국에서 맡겨진 그들의 소명을 따라 활발히 움직이고 자신들의 소명을 사역으로 감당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이 우리의 현실과 실시간으로 상호 연결되어져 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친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일을 여러분들에게 알 수 있는 권한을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알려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들의 대언사역 메시지를 통해서 오늘날 하나님께서 인류사역을 이용해서 지금 천국 계획을 진행해 가시고 또 새로운 창조의 많은 리셋 섭리를 진행해 가시는 새로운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창조 과정에 관한 여러 가지 현실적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도록 천국의 어떠한 계획들을 지금 현실에 우리들이 현실로 진행해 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도록, 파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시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인 만남을 하나님의 종들 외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만날 수 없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떠한 신적인 속성을 가지신 분인가는 하나님의 종들만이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접하지 못하고는 하나님의 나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신적인 속성을 전혀 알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적인 속성을 우리가 아는 곳에서 바른 신앙의 정확성의 출발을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오늘날도 우리들의 현실과 또 다가올 미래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천국의 계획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신 인류 사회를 향한 미래 계획의 뜻을 통해서 인류 사회 속에서 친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시게 된다는 점입니다. 천국이 오늘날에도 명백하게 지구촌의 사회적인 현실과 오늘의 현실과 밀접한 상호 연동적인 연결 관계로 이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구촌 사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원하시고 계획하시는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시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메시지에 변화된 새로운 새 시대의 설교 말씀 대언 메시지로 여러분들에게 내려오게 됩니다. 이것은 지구촌의 다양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이루어져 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천국의 말씀 대언 사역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주 새 시대 경영 섭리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동시에 지구촌에 살고 있는 거주하는 한국 백성들을 위한 놀라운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는 상황으로 단지 설교를 듣고 있지만은 천국 사역자들은 지구촌의 영적 사회에 많은 영적인 무지를 일깨우는 이러한 일들을 수행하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천국의 하나님의 종들이 천국을 위하여 일할 때 천국에 진행해 되어 천국이 직접 진행하는 많은 천국의 일들이 오늘날의 지구촌 사회적인 현실과 하나님의 구체적인 섭리의 계획 뜻하심과 상호 연결되어진 상태로 천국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천국의 하나님의 뜻이 천국에서 많은 하나님의 명령에 수종을 드는 전사들과 천국의 많은 영들이 활동하게 되므로 천국의 계획들이 우리들의 삶의 현실과 어, 상호 연동되어진 상태로 돌아가고 이루어지고 성취가 되는 이러한 일들이 기도, 예배, 또 기도의 응답의 성취, 예배의 목적 달성을 이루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천국은 오늘날도 시대의 새로운 변천, 변화 섭리로 어, 새로운 시대의 천국 경영 섭리를 통해서 지구촌 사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놀랍게 현실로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신 방법으로 천국의 일들을 천국의 일사불란한 계획을 따라 이루어가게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게 됩니다. 성경은 이미 여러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천국의 그 일들을 수행해 갔다는 천국 사역의 일들에 관해서 성서 메시지가 성경 말씀 속에 구체적으로 그러한 일들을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종들의 성경 말씀, 강해, 설교, 가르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천국의 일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천국에서는 지상에 활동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또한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없고 눈으로 볼 수 없는 천사장들과 천사들을 동원해 천국이 계획하는 하나님의 명령의 하대를 따라 추진되어지는 천국의 계획들이 현실 지구촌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되는 도구로 각자의 맡은 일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종의 길에서 하나님의 뜻을 친히 구체적으로 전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말씀을 대신 전달할 수 있는 대언 사역 권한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천국 성전에 계시는 예수께서 오늘도 천국 말씀으로 선언해 가시는 천국의 많은 계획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천국의 계획들은 우리들의 현실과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천국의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때 지구촌의 많은 역사적인 변화 과정이 진행, 진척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국의 일들이 우리들의 삶과 직접 연결되어져 있고 우리들의 삶과 어, 이루어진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러한 일들과 연동이 되어진 우리들의 삶의 변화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조목조목별로 실제 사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국의, 천국의 여러 계획들이 성도들의 삶의 산현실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구체적인 천국의 진행 계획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종들이 동원되어져 천국 사회, 인류 사회를 향해 말씀의 구체적인 신빙성 있는 사례와 더불어 대언사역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미래 계획으로 인류 사회 위에 특히 주의 백성, 천국 백성 사회에게 계획하시는 다가올 미래 지구촌 경영 섭리에 관해서 미리 사전에 하나님 뜻을 배울 수 있는 일부 어, 인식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말씀 메시지를 들음으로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것은 이미 성경 안에서도 하나님의 종들이 이스라엘 회중사회를 향해 미래 일들을 예고한 것과 동일한 그런 맥락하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믿음으로 수용할 수 있는 이러한 전달 메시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의 현실 상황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새로운 많은 영적인 변화가 삶의 현실과 연결되어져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지구촌의 성도사회, 천국 백성 사회뿐만 아니라 지구촌의 많은 역사적인 삶의 변화, 여러 가지 글로벌화되어진 많은 여건의 변화와 맞물려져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촌의 강대국 간의 여러 그 전시 국면의 위기 국면의 이해관계의 충돌 순간과 맞물려져 지구촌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친히 듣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대언 메시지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앞으로 천국 백성 사회가 지구촌에 급변하는 이 전시 전쟁에 많은 돌변하는 상황, 충돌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삶으로 대처해 가야 할 것인가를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가 천국 신앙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때 우리들의 현실적인 간절한 소원과 열망들이 우리들의 그동안의 삶의 기대감 속에 품어왔던 많은 일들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하나님의 천국의 약속이 현실로 성취되어지는 이러한 앞으로 우리들의 현실로 다가올 변화 조짐과 그 조짐의 전개 상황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져 가는 과정을 포함해서 우리들의 삶과 하나님의 계획과 천국의 진행 계획과 어떻게 연계되어져 연동되어져 펼쳐지고 있는가를 가르쳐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현실뿐만 아니라 미래 대언사역으로 미리 지구촌에 앞으로 다가올 닥쳐올 천국의 계획, 즉 창조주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인류 사회, 인간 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많은 다양한 뜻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천국이 실시간으로 우리들의 삶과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을 중심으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사회에게는 특별한 일반인들, 이방인들이 누릴 수 없는 천국 백성사회만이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받는 영적인 특권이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일반인, 비신자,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따로 적용되지만 우리들에게는 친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종들의 대언 사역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내려올 수 있다는 점을 알려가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천국의 일들에 관해서 알 수 없는 사람에게는 알려지지 않고 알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현실과 미래에 어떤 하나님의 섭리가, 다시 말하자면 지구촌의 놀라운 많은 일들이 돌변하는 많은 어떤 사회적인 틀과 패턴들이 부지불식간에 변화하구나. 이러한 많은 일들이 우리가 인간으로서 예상할 수 없는 일들이 지구촌에 많이 벌어지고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는 인간의 두뇌 인식 기능으로는 거의 알 수 없는 천국이 진행해가는, 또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천국의 영들과 천사들이 동원해 천국 일들을 수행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하고 알지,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까지 포함해서 가르쳐 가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의 현실은 엄연히 천국의 계획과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천사들과 천국의 영들과 많은 천국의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들의 삶이 우리들의 허락되어진 특별한 신앙과 직접 상호 연계가 된다는 점을 가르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한 천국의 은총을 포함하기도 하지만은 천국 생활이 우리들의 생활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펼, 어, 연결되어져 펼쳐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전혀 어, 들어볼 말씀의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불행 속에 천국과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그저 단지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추측 속에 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은 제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상상 속에 추측을 해도 거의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과 추론되어진 이론 분석 과정을 통해서 신앙을 아무리 열심히 배워도 그 길에서는 하나님 뜻을 전혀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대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친히 말씀하시고 가르쳐 가시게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오늘도 친히 실시간 대언 사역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모르는 여러분들의 삶의 현실과 꼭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여러분들이 신앙 안에서 꼭 알기를 원하고 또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많은 천국의 이러한 영적 필요성에 근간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과 직접 연결이 된 천국이 직접 진행하는 천국의 여러 계획들에 관해서 영적인 교훈을 중심으로 천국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실을 들어도 거부하거나 믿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만약 일반인 기존 신앙에서만 머물고 진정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전달하는 천국의 하나님의 종들의 말씀을 떠나 버리고 외면한 길에서 다른 길에서 살게 될 경우 그것은 하나님 앞에 버려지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많은 지구촌의 신앙인 사회에 진노와 재앙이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는 이러한 신앙의 현실에서 무의미한 어떤 방황하는, 방랑하는 신앙에 빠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지구촌의 수많은 신앙인들이 자신은 음, 나름대로 열심을 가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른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했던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들이 영적 무지를 통해 하나님 뜻을 외면했고 거절했고 떠나갔음으로 인하여 그러한 길에서 오히려 수십 년의 신앙생활이 물거품으로 무너지게 되고 많은 재앙과 어려움과 더 나아가서는 심판의 대상으로 꼬꾸라지는 이러한 비극적인 사태가 많은 기존 일반 신앙인 가운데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설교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는 일반 신앙의 틀 안에서 신앙의 오류인지도 모르고 하나님 뜻을 모르는 길 안에서 사람의 기준과 현대인의 어떤 세상적인 삶의 기준으로 신앙을 호되 가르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멀고 아예 근원적으로 그 개념 자체가 다름으로 인해서 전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헛된 어, 신기루 신앙의 길에서 빠져 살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시대 경영 섭리와 오늘을 향하신 시대 섭리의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여러분들에게 거의 인식되지 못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인 대다수가 자신들이 정확하지 못한 부정확한 어, 그릇된 일반 기존 신앙의 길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신앙의 길로 결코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그러한 길이 천국의 은총에서 배제가 되는 어, 더 나아가서는 신앙의 탈락 상황까지 도달하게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진정한 신앙의 믿음의 위력이 나타날 수 있는 신앙 가이드의 그 활용성을 놓친 그러한 길에서 살고 있습니다. 많은 다수의 신앙인들이 결국은 자신들 간에는 신앙에 섰다고 생각하다가 삶의 절, 절벽, 벼랑길에서 떨어지거나 거의 나락 이 다가오는 길에서 매번 음, 실패자로 전락하거나 인생의 낭패, 자주 자신들의 현실에 고통만을 겪는 낙오자의 길로 빠져드는 패망한 길에 빠진다는 것을 스스로 모르고 많은 대다수의 신자 사회가 자신들의 신앙이 오류의 시행착오를 낳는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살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바닥으로 떨어진 상태, 나락이 나락, 나락으로 갔다. 그런 말을 듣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사람들이 신앙의 자신들의 기대치와 소망과 간절한 소원은 거의 이루어질 만한 어떤 현실적인 조짐과 가능성이 없거나 심지어는 모든 것이 다 꺾여져 닫혀진 이러한 고난의 상황에서 살게 된다는 점을 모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모든 신앙의 길이 스스로는 정통신앙이라 자처한다 할지라도 대다수의 많은 일반인들의 신앙의 길이 오류를 낳거나 심지어는 하나님과 무관한 전혀 세상적인 기준에만 정통성을 포장할 뿐 실제적으로는 그 길이 극한 고통과 저주와 불행만을 예고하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 뜻을 모르고 천국을 외면하고 자기가 걸어간 길에서 그는 너무나 큰 불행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공동 목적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앙의 오류의 길이 지금 지구촌 신앙인사의 공동적인 신앙의 길에서 오히려 큰 불행을 낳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람의 노력과 인간의 수행 행위로 얻게 되는 일반 기존 신앙의 길에서 결코 대다수의 신앙인들이 천국의 보상 행위의 축복의 삶의 결과를 기대했지만은 거의 축복을 보상으로 받는 신앙인들이 드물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오늘도 인류 사회 위에 강력하게 하나님의 대한 사역, 메시지가 친히 하나님의 목적 계획을 따라 내려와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교육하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